안녕하세요, 투머니파파입니다. 오늘은 광양 가야산 정상을 한번 가보려 합니다. 가는 길을 몰라서 그러는데 못하면은 뭐 임도길이라도 한 바퀴 돌도록 해볼게요. 자, 가야터널 지나서 브라운스톤 쪽으로 내려가는 길입니다. 한 바퀴 다 돌고 앞에서 만났네. 아직 모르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지금 가야산 임도 가고 있습니다. 오늘 바람이 조금 부네요. 예, 날씨 어플에서는 초속 3m라 그러는데 역시 드론 챙겼다가 바람 때문에 드론은 놔두고 고프로만 챙겼네요. 이런 임도길을 달리면 그늘 속에서 바람 시원하니 달릴 수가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아씨, 가야산 정상 가는 길이 있을 건데. 불광사 쪽으로 해서 지금 올라갔는데 이 경사도가 장난 아니네. 심지어 다닌 사람들도 없다 보니까 길이 엄청 험하네. 근데 도로 포장은 또 심지어 돼 있어. 여기서 정상까지 1.8km라는데 언제까지 가니? 끌바로 올라가지. 네, 이쪽은 길이 진짜 아닌 것 같아. 길이 막혔네요. <laughs> 다시 내려가야 되겠어. 그냥 임도 타야 될란가 봐. 근데 여기가 타고 갈 수는 있을 것 같아. 일단 여기를 타면서 좀 만족을 해볼까? 오. 아, 길이 있을 것 같았는데 있지가 않네. 와, 숲을 헤치고.
이쪽 길인가? 아이씨. 매실나무가 있나 보다. 어디가 있지? 역시 끌고 올라올 땐 힘들어도 내려가는 길은 재밌다니까. 와, 와우, 와우. 여기는 어필하는 사람도 힘든 곳인 것 같은데? 옆에 이쪽은 아닌 걸로. 또 임도 좀 타보고 다시 정상 올라가는 길이 있으면 가봐야지. 아니면 또 빠꾸하고. 임도길 거의 끝나가는 분위기다. 정상을 가야 되는데 정상은 못 가고 임도만 탔다가 들어가겠는데. 에이, 임도만 탔어. 싱글 좀 타보고 싶었는데 올라가는 길을 몰라갖고. 아, 다음에 다시 도전해봐야 되겠다. 아.